안녕하세요, 오랑
키입니다.
저희가 오늘 지나가다가 마트 지나가다가 과일 하나 사 먹어볼까? 뭐 이런 얘기 하다가 기왕 먹을 거 한번 찍을까?
기왕 먹을 거 한번 찍을까?
한 김에 하니까.
네, 한 김에 또 사는 김에 사는.
네, <laughs> 태어난 김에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저희는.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저희가 제철 과일 5월 달부터 6월까지 제철 과일에 대해서 한번.
7월은요?
7월은 또 복숭아가 시작돼요. 거기서부터 복숭아가 시작되는데 <laughs> 네, 5월부터 6월은
진짜 진짜 전문가네. 네, 일단 5월부터 6월. 네. 여름 제철 과일이죠. 수박이랑 참외.
참외. 네.
과일을 좀 준비를 해볼까요?
네, 제가 예전에 과일 가게에서 일했었던 경력이 있어서 과일을 살 때 이제 장이나 이런 데서 과일을 살 때 그냥 무조건 싼 것만 떼다가 파는 사람들이 있어요.
과일같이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제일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렴하고 맛있는 과일은 없어요.
네. 아, 싸고 맛있는 과일은 없다?
네, 좋은 과일은 비싸요. 근데 좋은 과일이라고 또 다 맛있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건 생물이다 보니까.
뭐 어쩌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과일 장수를 믿어라. <laughs> 믿고 사셔라.
싸고 맛있는 것도 없다고 하고, 그렇다고 비싸다고 더 맛있는 것도 아니고, 그럼 결과적으로 맛있는 과일은 없는 거네요.
네. 맛있는 과일이 올 때까지 좋아하는 과일을 참고 먹어야죠. <laughs> 네. 아, 네. 다음번엔 맛있겠지. <laughs> 그 다음번에 맛있겠지.
버티는 식으로.
네.
아,
하면서 버텨야죠. 그 수밖에 없어요.
수박.
자, 수박을 먼저 먹을 거예요.
네.
네. 수박을 먼저 먹을 건데 솔직히 눈대중으로 보면은 절대 맛있는 과일 못 골라요.
네. 네.
뭐 두들겨 보거나 이런 거 다 네, 소용없어요.
네. 그거 뭐 소용없다고. 네.
그나마 최대한 맛있는 과일을 한번 골라보자 하면은, 네, 일단은 여기 꼭지가 얇아야 돼요.
네. 아, 그나마. 네. 네. 네.
왜 웃으세요? <laughs> 이게 꼭지가 이 과즙이랑 이 안에 있는 수분을, 그러니까 영양분을 꼭지가 가져가요. 그래가지고 꼭지가 있으면은 이게 얇고 말아져 있는 게 맛있어요.
네네네.
이렇게 돌돌 말아져 있는 게, 예, 빙글빙글 말아져 있는 게.
<laughs> 빙글빙글 돼 있는 거. 네, 아, 보통 그 예전에 수박 그 그림 같은 거 보면 이렇게 엄청,
네. 이게 그게 그러니까 보기 좋은 과일이 먹기도 좋다. 네, 그 말이 맞고.
네네.
그리고 줄 같은 경우에 이제 좀 색이 진한 거, 이 껍질 주변에 하얀 색깔이 묻어져 있어요.
농약 같은 거 아니에요?
농약 같은 게 아니라, 네, 농약 같은 게 아니라 과분이라고, 포도도 그렇고 과일 겉표면에 하얀 색깔 가루가 묻어 있으면은 당이 좀 높아요.
네. 근데 뭐, 묻은 거 있. 아, 좀 달다.
당도가. 네, 달아요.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배꼽.
아, 네. 배꼽?
네, 여기 배꼽 부분이 좁은 거, 네, 작은 거, 그게 좋은 과일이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해요.
아, 작은 거.
그럼 이제, 네, 저희 이제 수박을,
일단 잘라보죠. 좀 자르시, <laughs> 너무 작은데 괜찮을까?
조금 더 잘라야 되지 않을까?
조금 더네.
네. 같이 할까요? 네.
와.
와.
우와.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오.
혹시 이거 반통 드실 수 있으시죠?
먹어봐야죠.
네.
네. 이거 키씨가 드세요.
아.
원래 쌍쌍바 딱 반으로 쪼갰을 때 제일 더 많은 거 이렇게, 예, 형님 드려야죠.
기역자 부분 주시는 건가요? 더위사냥 중에 큰 부분 저를 주시는 그런 원리네요.
<laughs> 네네.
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달다. 잘 골랐다.
맛있네요. 팍 튈 것 같지?
그리고 왜 그 일본 문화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수박에다가 소금을 뿌려 먹는 그 풍습 뭐라 그래야 되지?
그래요?
이제 문화 그 식습관, 소금을 뿌려 먹는 그게 있는데 그게 왜 그런지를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짠맛이 단맛을 확 올려준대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 당도가 올라가는 게 아니고 혀에서 느껴지는 단맛이 확 올라간대요.
느껴지는 단맛이. 오.
진짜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키씨 먼저 한번, 네, 시원하게 드셔보시죠. 예전 생각나는데 되게 좀 안타깝게 드시네요. 이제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달긴 달았나 봐요. 엄청 속이 끈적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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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얼른 참외까지. 네.
참외를 그러면 한번 먹어보시죠.
네. 참외 뭐 좀 고르는 거, 뭐.
참외도 일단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색이 진한 거, 그리고 이 골이 깊은 거, 이 골이 좀, 예, 많이 파여 있으면은 색이 좀 진하고 골이 깊게 파여 있는 참외가 맛있다.
아, 좀 이렇게 볼록볼록한 거. 네. 저 지금 등에 모기가 있어가지고.
맞죠?
또 이 참외도 깎는 그 도너츠로 자르시나요?
네. 또 그게 있죠.
아니면 그 배 모양으로 자르시나요?
그때그때마다 다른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네. 그냥 손에 이렇게 잡히면 그냥 가로로 잘라버리고, 손에 이렇게 잡히면 세로로 잘라버리고, 약간 그런 편인 것 같아요.
저는 저 혼자 먹을 때는 그냥 안 자르고 먹거든요. 이 상태로 그냥 이렇게 먹는데.
그거 맛있죠. 예, 예.
그렇게 먹을까요? 네.
그렇게 먹죠.
네, 저희 채널은 정보성 없는 정보 영상입니다. 처음에 저희 소개 영상에 올려왔듯이 그런 정보만 있는 좀 어려운 단어들이 난무한 정보성 영상을
네. 쉽게 풀어준다.
풀어준다라고 했는데 너무 정보성이 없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자꾸.
네. 저희는 약간 그런 채널이에요. 뭐 홍철 없는 홍철팀, <laughs> 정보성 없는 정보 리뷰 그런 채널입니다. 이거 약간 안 좋아 보이는 참외랑 좋아 보였던 참외랑 맛이 어떻게 다른가 저희가 예, 반으로 잘라서
네. 아, 반으로 한번 잘라볼까요? 확실히 이게 내부 과육이 좀 적네요, 이게.
아, 그렇구나. 네, 네. 저희 맛있는 거 먼저 먹어볼까요?
맛 없는, 맛있는. 그러게요. 맛 없는 거 먼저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
네. 아, 맛없는 거 먼저 먹어보시죠. 네.
한 입씩만 먹어볼까요?
한 입씩만 먹어볼게요.
맛있는 거.
저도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 딱 먹자마자 다르다. 근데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신빙성 있는 얘기긴 해요.
이 차이구나.
네.
맛있는 게 단 부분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저도 딱 베어 물자마자.
그 단 범위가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이렇게 과일에 대해서, 제철 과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요. 근데 저는 좀 이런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네.
30년 동안 과일만 팔아오신 과일 장수도 눈대중으로는 맛있는 과일을 못 맞춰요. 네. 그래서 믿음으로 가셔라.
과일 향수를.
과일 장수랑 믿음으로 가셔야 이제 좀 맛있는 과일을.
이제 7월달이 곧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때 7월달부터 또 먹을 수 있는 제철 과일 하나만 마지막으로 알려주시고.
7월부터는 역시 복숭아죠.
7월 복숭아.
네, 복숭아. 또 제철 과일 맛있는 게 있으면 또 꿀팁과 함께 네, 식사하시면서 편안하게 보는 그런 영상으로
네. 간간히. 네. 네, 편안하실지 모르겠지만 <laughs> 올해는 좀 무더위가 예상이 되니까 네, 또 과일들, 맛있는 과일들 좀 드시면서 여름 준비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도 아주 맛깔나게
찌개! 아, 찌개!
준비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었어요, 수박.
맛있었어요.
네.
이상 저희는 오랑 감사합니다.
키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